저 사실 이거 119개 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아, 자존심에 금이 갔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소방재난본부의 이재형입니다. 지난번에 강남소방서 영동 119 안전센터에서 만나 뵀다며 오늘 지금 신당역에 위치한 중부소방서에 저희가 나와 있는데요. 챌린지 두 번째 참가자분이 이곳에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분이 어떤 분이실지 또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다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Let's get it! 자, 이곳이 바로 중부소방서 대강당인데요. 이곳에서 오늘의 챌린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챌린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129 챌린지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119 챌린지는 다양한 홈트 동작들을 119개 완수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따른 운동 장소나 인원의 제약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준비하게 된 캠페인입니다. 종목은 총 9가지로 1번 윗몸 일으키기, 2번 팔굽혀펴기, 3번 버피 테스트, 4번 스쿼트, 5번 런지, 6번 119초 매달리기, 7번 셔틀런 119회, 8번 레그 레이즈, 9번 플랭크 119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중 지난번에 스쿼트를 성공해서 8종목이 남아있는데요. 오늘의 참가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중부소방서에서 구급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한정민이라고 합니다.
네, 한정민 팀장님 지금 현재 구급팀장님으로 근무하고 계시는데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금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시지만 그중에서도 의료진 분들이나 구급대원분들이 또 유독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시잖아요. 혹시 그분들에게 남기실 응원 메시지 있으실까요?
예, 저희 구급대원이나 의료진 모두 최전방의 선봉으로 있다고 보는데요. 이 일은 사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 사태가 끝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구급대원들이 코로나19 때문이 아니더라도 많은 애로사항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언젠가는 구급대원들이 원하는 또 그런 날이 찾아올 거라고 보면서 우리 구급대원들에게도 소방관으로 자부심과 사명감을 갖고 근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서울소방도 코로나19가 극복될 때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제비 뽑기 시간이 왔는데 한번 뽑아보실까요?
예.
아, 레그 레이즈가 지금 뽑혔습니다.
레그 레이즈 안 해본 지는 꽤 됐는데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 부탁드릴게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소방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피로감 해소와 또 면역력 강화를 위한 119 캠페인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도움 주실 분 모시겠습니다. 헬스 없는 삶은 상상 가능하다는 헬짱 이강원 주임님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운동은 잘하는 것보다 잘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소방의 헬잘알 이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평소에 제가 잘 나가진 않아서 사람들이 친구 없냐, 외톨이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요즘 같아서는 굉장히
자, 말씀드린 순간 챌린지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나이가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 과연 성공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나이는 전혀 중요하지 않죠. 평소에 얼마나 체력 관리를 꾸준히 했느냐가 이 챌린지 성공의 관건이겠죠.
네, 역시나 체력 관리가 중요한데 오늘의 종목 레그 레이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다리를 들어 올리는 종목인데 과연 레그 레이즈라는 종목 어떤 효과들이 있을까요?
자, 레그 레이즈, 다리를 들어줌으로써 배와 등, 몸의 중심 근육을 키워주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네. 자, 중심 근육하면 또 역시나 코어 근육인데 이 코어 근육을 향상이 된다면 저희 그 대원들에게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네. 네. 자, 우리가 현장에 나가면 진압대원들 같은 경우는 무거운 장비를 많이 들고 또 구급대원 같은 경우는 무거운 환자를 많이 들지 않습니까?
네네.
이럴 때 부상을 방지하는 데 큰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역시나 그 구급대원분들은 또 들것으로 환자를 이송하고 또 그 진압대원분들은 무거운 짐을 옮기는데 항상 이 허리 부상을 많이 달고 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럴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그 레그 레이즈 말고도 또 코어 근육을 향상시키는 종목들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대표적으로 엎드린 상태에서 팔로 받쳐주는 플랭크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 플랭크란 종목 역시나 코어 근육을 향상시키는데 굉장히 유명한 종목인데 이 다행히 저희 119 챌린지에도 이 플랭크 종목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도전의 기회는 다른 누군가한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아니요, 저는 다른 종목으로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아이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참가자분 슬슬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자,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 이재영 씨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시겠습니까?
네. 자, 수료생이라고 지금 너무 집중해 있어요. 좀 크게 얘기해 주시죠.
자, 마이크 좀 가까이 대주세요. 아, 네네. 자, 들으셨나요? 지금 신음소리가 얼핏 나왔는데,
네. 아이고, 나죠. 지금 한계 다 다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많이 늘어졌습니다.
네, 역시나 몸을 부들부들 대고 있는데, 자, 말씀드리는 순간 100회를 돌파했거든요.
그렇죠. 네.
이 100회 돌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19개 남았다는 거겠죠?
<laughs> 맞습니다. 자, 100개, 119개 중에 100개 돌파했으니까 19개 남은 게 맞고요.
네. 네.
자, 지금 현장에서 슬슬 응원의 목소리들이 들리는데, 자, 저희도 끝까지 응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많이 떨리고 있어요. 네, 자세 흐트러지지 말고 끝까지!
자, 조금만 더. 자, 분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9개 남았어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자, 끝까지 12개.
자, 끝까지!
자, 13개.
7천의 소방인이 응원하고 있어요.
자, 한정민 팀장님 조금만 더.
자, 좀 더!
자, 환자분 조금만 더.
자, 마지막 2개!
자, 좋습니다. 자, 이제 2개, 7개, 9개.
자, 마지막 하나!
자, 좋습니다. 자, 챌린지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캐스터를 맡은 이재형.
해설의 이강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재 소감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저 사실 이거 119개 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요즘 운동을 안 했나 봅니다.
이게 119개 성공하는 게 되게 쉽지는 않은데 흐트러짐 없이 너무 진행을 잘해주셨어요.
근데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아, 안 쓰지 않습니까?
아, 자존심이 금이 갔습니다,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준비했던 구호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까요?
예.
하나, 둘, 셋!
힘내라!
대한민국! 네, 좋습니다. 그리고 챌린지를 성공한 사람들에게 혜택이 있죠. 바로 지목권인데 혹시 다음 지목하실 소방서가 어딜까요?
제가 이거 해보니까 이거 괜히 했다가 그 직원한테 조금 나중에 원망의 소리를 들을지 모르겠지만 종로 소방서의 홍지영 반장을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다음 지목자는 종로소방서의 홍지영 반장으로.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도전자도 무사히 119 챌린지를 성공을 해주셨는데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코로나를 극복하는 그날까지 저희의 도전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희 챌린지에 동참해 주실 분들은 하루에 한 번 9가지 종목 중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119 챌린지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참여해 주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는 해시태그를 꼭 남겨주시고 저도 한 가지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북부 소방재난본부에 있는 정하영 반장님을 지목하도록 하겠는데요. 119 챌린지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번에는 종로소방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 같이 안녕!